안녕하세요. 메소드 연기예술연구소 박정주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연기 잘하는 방법이 있다는 주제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이 영상을 보시기 전 이전의 영상을 보셔야 왜 이 주제에 대해 다룬지 알 수 있습니다. 꼭 제2강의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제3강, 정말 하고 싶어서 하는 연기인데 왜 하면 할수록 스트레스를 받을까? 누군가 강요에 의해서 억지로 배우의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격려보다 반대하는 분들이 많은 게 현실이라 생각합니다. 연기가 하고 싶어 연기를 배우기 시작하죠. 하지만 좋아서 선택한 길인데 배우면 배울수록 스트레스는 많아지고 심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 연기를 잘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앞 시간에도 말했지만 연기를 잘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달성할 수도 없는 목표를 설정해 놓으니 계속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기를 배우는 목표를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만 압박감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연기 훈련을 할 때마다 연기란 무엇인가, 왜 우리는 훈련을 하는 것일까 라는 의문을 항상 던져보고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답을 찾아야 하는데 타인이 설정한 답을 내 것이냐 정해놓고 가기 때문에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찾는 답은 고정이 아니라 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경험이 많을수록 인생의 가치관이 변하듯이 연기 훈련을 꾸준히 하다 보면 연기에 대한 가치관이 스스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치관이란 연기를 잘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스스로 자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결과에 너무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중고등학교 때 공부하라고 하면 왜 하기 싫었을까요? 그런데 여행을 간다고 하면 왜 다들 좋아할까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장소를 간다고 생각하면 신나고 재밌습니다. 모르는 세계를 알아가는 것 자체가 너무 흥미롭거든요. 그러면 미분 적분의 세계에 대해 알아간다면 이 문제를 풀기 전부터 신나고 재밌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문제를 풀면 풀수록 미분과 적분의 세계에 대해 신비롭고 재밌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행은 재밌고 신나면서 공부는 왜 그렇게 하기 싫고 스트레스를 받는 걸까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공부는 좋은 결과를 내야 한다는 스트레스와 강박관념을 갖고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학교 공부는 시험과 높은 등수라는 결과를 목표로 합니다. 즉, 결과에 집착하기 때문에 재미가 없고 하기가 싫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행은 그렇지 않습니다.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과정 자체를 즐깁니다. 목적지만 보고 향해 간다면 여행은 재미가 없습니다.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결과에 집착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것입니다. 재미가 없고 하면 할수록 하기가 싫어지는 것이죠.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과정 그 자체를 즐길 수 있는 마음의 상태를 가져야 하며 선생님들 또한 그런 마음으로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1년이나 배웠는데 그것도 못해? 이렇게 해가지고 벌어먹고 살겠어? 넌 왜 이렇게 처음 배운 학생보다 더 말귀를 못 알아들어? 몇 개월 안에 발전이 없으면 너는 다른 길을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혹시 선생님들이 이런 말을 하면 즉시 그곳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결과를 집착하게 만들어 여러분들의 재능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혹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과에 집착하여 자신의 재능을 덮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3개월 안에 어떻게든 변화된 모습을 보일 거야. 일단 3년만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해야지. 이번 오디션에 어떻게든 배우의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를 들어야겠어. 이런 생각으로 결과에 집착하면 100% 포기하게 되고 스스로를 미워하죠. 그래, 나는 타고날 때부터 연기에 재능이 없는 거야. 너무 무모한 도전이었어. 하지만 그 도전을 했으니 난 이것으로 만족해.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어? 다른 길을 가면서 인생을 즐기면서 살면 되지. 지금 그만두는 것이 현명한 결정이고 선택이야. 5년 후, 아니 10년 후 이런 결정을 한다고 생각해봐. 너무 끔찍해. 겉으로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마음속은 뭔가 찝찝하고 불편하죠. 여러분들이 재능이 없고 연기적 소질이 없는 게 아니라 결과에 집착하는 생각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결과가 아닌 여행처럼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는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해서 선택한 연기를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여행도 피곤하고 힘듭니다. 때로는 예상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나고 발생합니다. 그럴 때 대부분 받아들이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행을 합니다. 하지만 연기 훈련할 때 피곤하고 힘들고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하면 좌절하고 포기하며 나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해야 한다는 강박관념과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연기 훈련이 될 수 있도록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훈련의 대부분은 스트레스와 강박의 날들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정말 좋아서 하고 싶어서 하는 연기를 쓸데없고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강박에서 벗어나서 해보라는 것입니다.
연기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연기란 무엇인가, 그리고 왜 연기 훈련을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서 그 과정 자체에 무게를 두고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어떤 결과에 도달하지 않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결과에 집착하게 만드는 연기적 개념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